어, 상어! 따다다다다다다다! 어차피 못 잡을 건 알지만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겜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구석탱이에 나오는 것처럼 어부 키우기를 해볼 건데요. 여기 인벤토리 상점, 수조, 도감, 설정이 있고요. 그럼 잔말 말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클릭을 하면은 잡히거든요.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산으로 갈까나 음흠흠 모르겠네. 음흠흠 매운탕 먹을 준비 됐나? 어, 처음 보는 물고기예요. 고기거든요. 우주엔 또 꿍치네. 어, 상어! 놓쳤어요! 저 상어만 한 여섯 번 놓쳤습니다. 바다 비싸네! 대물을 낚아보자. 딴 두둔 두두둥 따다다다다다. 대물을 낚아보. 상어를 낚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이 영상은 영원히 안 끝났다고 한다. 그 중간에 실수로 영상이 그 끊겼거든요. 그래서 아마 편집자가 편 이 편으로 하든 아니면 이걸 붙이든 할 겁니다. 어, 상어! 망했다 이건! 나 상어 좀 잡아보자. 겁나 비쌀 것 같은데? 일단 목표는 사만 골을 얻는 거거든요. 좋은 낚싯대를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! 여기에서 골드를 사만 골을 모아야지 그 다음 낚싯대를 살 수가 있어요. 전 지금 만 삼천 골밖에 없습니다. 사만! 어, 사만 벌고 싶다! 상어를 잡으려면 낚싯대가 필요한데요. 상어는 제 생각엔 영원히 못 잡을 것 같은. 상어는 이제 안 나오나 보다. 상어는 이제 안 나오나 보네. 더 좋은 낚싯대를 살까? 마음, 마음 같아선 그러고 싶지만 사만 골을 먼저 모아야 돼. 그냐 그냐. 처음 보는 물고기는 항상 비싸. 상어는 말 안 해도 겁나 비싼데.
상어를 낚으려면 낚싯대가 조, 좋아야 되고 상어를 잡아야 되지만 어쩌라는 거야. 와, 상어! 따다다다다다다다! 어차피 못 잡을 건 알지만 따다다 안돼! 아깝다! 잡을 수 있었는데! 예, 드디어 사만! 드디어 사만이다. 아, 받으라, 내 새로운 낚싯대. 어떻게 새로운 낚싯대를 사도 못 잡을 수가 있죠? 상어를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? 강으로 아니면 바다로 아니면 산으로. 어쩐지 낚싯대를 안 바꿨네요. 이런. 상어! 고! 상어야 어디로 가는 거니 가니 이쪽으로 와라 어서 어서. 어, 잡았다! 드디어 잡았습니다. 상어를. 가격 근데 가격이 육백밖에 안 해? 네가 그러고도 조스반이야! 영상을 종료하도록.